위대한 선지자로서 지금도 신앙의 모범으로 오늘 우리의 믿음의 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니엘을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다 함께 다니엘 1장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다니엘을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뜻을 정한 사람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뜻을 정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남유다의 멸망할 때의 모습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남유다는 기원전 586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어느 나라든 망국의 때에 공통적으로 나라가 부패하고 어지럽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세운 왕국, 세상에 변하지 않는 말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께서 왕으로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신 나라가 다른 인간이 세운 나라와 같은 모습으로 망해갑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왕인 나라의 백성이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타락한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들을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예레미야 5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는지 찾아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떠오르는 성읍 하나가 있습니다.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한 소돔성입니다. 소돔성의 제약에 의한 하나님의 진노는 유황과 불이 비를 내려 완전히 소멸할 만큼 컸습니다. 그 어떠한 생명조차 용납하지 않으실 정도로 타락하고 부패한 성이 바로 소돔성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루살렘이 이 소돔성과 비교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소돔성에 가득했던 타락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도 동일하게 가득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 것조차도 거짓 맹세일 정도로 예루살렘에는 거짓이 가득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 그 사회가 바로 예루살렘이었던 것이죠. 또한 남유다에는 우상 숭배가 가득했습니다. 예레미야 2장 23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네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못을 갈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하나님의 동반자가 되기를 거부하고 우상을 따라 나섰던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발빠른 암낙타 그리고 발정기를 맞은 야생의 암나귀에 비유하여 그들의 우상 숭배의 행위에 대한 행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어린 암낙타는 통제가 불가능한 짐승입니다. 이를 통해 우상을 찾아 나선 이스라엘을 향하여 천방지축으로 날뛰는 암낙타처럼 도대체 통제가 안 되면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별 생각 없이 자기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남유다의 우상 숭배의 행동을 꼬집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발정기에 맞은 암나귀로 남유다 백성들을 비유하고 계시는데, 백성들이 성욕이 채워질 때까지 그저 상대를 찾아 나서는 들짐승과 같다라고 고발하십니다. 성적인 행위가 신을 깨우고 음란하면 음란할수록 신의 힘이 커져 풍요로운 한 해를 보낼 수 있다고 믿고 행하였던 우상의 제사를 남유다 백성들은 즐기면서 행했습니다. 그렇기에 남나귀 비유는 적극적으로 우상을 찾아 나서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매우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섬겼다는 짧은 문장 안에는 추악하고 더럽고 용서받을 수 없는 그들의 죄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소돔성과 같이 유황과 불이 비같이 쏟아져 산산이 파괴되어도 이상하지 않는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도시입니다.
이렇게 타락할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지적에 억울해합니다. 그런 적 없다고 발뺌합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더러운 제사를 드리고 더러운 행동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의한 심판을 모르지 아니하는 그들이지만 막무가내로 하나님을 밀어내고 우상을 섬기고 추악하고 뻔뻔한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 예루살렘 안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안에 지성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는 지성소가 있는 성전, 그리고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절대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는 그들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과 지성소를 빼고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완전히 무너뜨리고 지성소의 흔적마저 지워버리실 정도로 철저하게 예루살렘을 심판하셨습니다. 잘못된 믿음의 확신은 지금의 삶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고 이전까지 해온 신앙생활이 심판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과거의 믿음의 삶이 아닙니다. 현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전에 기도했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무릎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현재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에 서 있는 삶의 영역이 있다면 주님께 회개하며 겸손하게 나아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죄로 인하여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합니다. 그리고 바벨론 안에서 하나님은 유통기한이 지난 신취급을 받게 됩니다. 고대 근동에서 두 나라가 전쟁이 일어날 때 나라의 패권을 두고 다투는 목적이 있지만 동시에 다투는 국가가 믿는 신들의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지 않는 고대 국가의 특징으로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남유다는 바벨론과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멸망합니다. 이는 곧 남유다의 주신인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들과의 다툼에서 패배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으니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이 통치하에 있을 때의 유통기한이 지난 신의 취급을 받게 된 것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은 바벨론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지역에 가장 영향력 있는 신은 바벨론이 섬기는 신입니다. 그 와중에 다니엘은 유통기한이 지난 영향력 없는 신을 선택합니다. 왜 하나님을 다니엘은 선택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게 제일 소중하고 귀중하고 심지어 목숨처럼 여기는 것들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변하기 마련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기억나는 변신 로보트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당시 금액으로도 부모님께서 부담을 느끼실 정도로 아주 비싼 고급 장난감이었고 당연히 그것은 제 보물 1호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장난감은 추억거리에 불과합니다. 지금 당장 소중하고 귀중한 변하지 않는 가치를 자랑한다 할지라도 결국 가치는 변하게 되고 소멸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외모도 세월이 지나면 변합니다. 성격도 변합니다. 세상은 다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다니엘은 어린 나이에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 근동 지역에서 상한가를 달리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지만 결국 그 권력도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뜻을 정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의 닻을 내렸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인생을 걸고 이제 바벨론의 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인생의 항해를 하겠다라는 의지인 것입니다. 다니엘과 우리의 큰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변하지 않는 것에 자신의 인생을 걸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세상에 변화되는 것들, 단지 내 눈에 화려하고 강해 보이는 것들에 인생을 건 것에 대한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도 너무 잘 나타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고민되는 것은 변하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뒤돌아보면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와 그리고 지금의 믿음이 변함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익숙하여 점점 소홀해지는 삶의 영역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신앙생활하는데 슬럼프는 없으신지요?
그렇다면 다니엘은 어땠을까요? 그가 1장에서 하나님께 뜻을 정했을 때 그의 나이는 15살에서 17살, 즉 10대였습니다. 그리고 6장으로 오는 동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한 후로부터 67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지금 80세가 넘는 노인이다라는 것이죠. 67년의 세월 동안 과연 다니엘은 슬럼프가 없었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슬럼프라는 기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믿음의 회의감이 들 때가 있고요. 또한 기도할 때에 응답되지 않아서 조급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다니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입니다. 그는 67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회복을 위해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들리는 소문은 남유다의 회복의 소식이 아니라 더욱더 황폐해진 예루살렘의 소식, 이로 인하여서 백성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라는 암울한 소식입니다. 오랜 기간 기도했으나 응답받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실망하고 낙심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럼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응답이 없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그는 창문을 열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세 번씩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말씀 속에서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다 함께 다니엘서 9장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70년 뒤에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니엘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67년이 지났으니 이제 3년 남았습니다. 다니엘은 이 3년의 목숨을 겁니다. 낙심과 좌절, 그 감정들이 일순간에 사라지고 말씀 때문에, 말씀을 통하여서 그가 희망을 발견하고 소망을 가지고 이제 조상의 죄를 회개하며 그리고 다시 돌아갈 남유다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한 와중에 페르시아의 다른 두 총리의 계략으로 30일 동안 다리오 왕 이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어떤 것을 구하면, 즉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이라는 법령이 선포됩니다. 이는 누가 봐도 다니엘을 겨냥한 법입니다. 80이 넘는 나이에도 여전히 마음이 민첩해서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더욱 뛰어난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만들어진 악법임을 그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엽니다.
내가 슬럼프에 빠지고 지금 내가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고 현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는 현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전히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주님께 기도하는 인생의 비밀을 우리가 가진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창문을 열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진다면 그때그때 변하는 감정에 상관없이 내가 슬럼프의 기간에 있든지 없든지 전에 하던 대로 습관대로 기도하는 인생의 비밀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가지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분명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왜 변한 것이 없을까요? 이것은 바로 창문을 열어 기도하는 인생의 비밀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라고 매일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행복했을까요? 67년 동안 열기 싫은 날이 단 하루도 없었을까요? 화가 나는 날도 있었을 것이고 피곤하고 몸이 아파서 도저히 창문을 열 수 있는 힘이 없었던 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창문을 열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사람은 그 어떤 역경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을 열 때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문을 열 때에 문제가 해결됨을 믿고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결국 사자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사자가 그를 해치 못합니다. 놀라운 점은 사자가 다니엘을 해치지 않는 것보다 다리오가 다니엘을 걱정하며 사자굴 앞에서 외쳤던 말에 있습니다. 다 함께 다니엘 6장 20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숲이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아멘. 자신을 위해 일하는 총리 다니엘입니다. 자신의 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오는 다니엘을 부를 때에 나의 종 다니엘이야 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조차 다니엘은 자기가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방 왕이 이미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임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창문을 열어 기도하는 인생이 받을 영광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 닻을 내리고 인생을 건 다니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냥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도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기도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기도의 사람 다니엘처럼 오늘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창문을 열어 인생을 바꾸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생의 비밀을 가질 때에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 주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또한 기적을 행하는 우리 경신교회 동역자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